안녕하세요. 중식여신 박은영입니다. 오늘 저한테 미션이 있다고 제가 들었는데 어떤 미션이 있는지 알려주시면 좋겠습니다.
네, 오늘 미션은 셰프님 가족을 위한 한 끼를 만들어 주시는 겁니다.
어, 저, 저의 가족을 위한 한 끼를 말씀하시는 거죠?
네.
어.
재료는 상자 안에 있습니다.
아, 이 상자 안에요?
네.
네, 한번 오픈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재료가 <clears throat> 저희 가족이 오 인 가족이에요. 대식구인데 조금 재료가 부실하긴 한데 또 제가 직업이 셰프이기 때문에 한 끼 한번 맛있게 만들어 보도록 해보겠습니다. 자, 이거 제가 마음대로 쓰면 다 쓰면 되는 거죠?
맞습니다.
네.
최대한 영양을 고려해가지고 만들어야 되는데 양을 좀 늘릴 수 있게 이렇게 쌀과 렌틸콩으로 죽을 일단 하나 만들고, 닭을 또 되게 조그만 거 주셨어요. 그래가지고 다리를 이제 양쪽 어머니 아버지 드리고 이 날개 가슴까지 뜯어서 오빠랑 언니에게 주고 구워서 스테이크처럼 만든 다음에 감자랑 양파로 채소 볶음까지 곁들여서 이제 메인 디시하고 어, 고구마 디저트 이렇게 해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 저는 일단 먼저 죽을 먼저 할게요. 죽이 좀 시간이 걸려서 재료가 양이 적다 보니까 되게 손질 하나하나가 되게 신중해지네요. 소금이랑 후추만 조금 밑간을 해둘게요. 이렇게 냄비에 뭘 끓일 때 이렇게 국자나 이런 거 담가 놓으면 잘 안 넘쳐요. 마늘이랑 양파 넣고 냄비 안에 넣으니까 양이, 양이 더 부족한 것 같은. 계란은 풀어가지고 이 두 개 다 넣을게요. 왜냐면 단백질이 많지 않기 때문에 지금. 이렇게 껍질 깔 때 아깝다는 생각 많이 안 해봤는데 이게 오늘 좀 아깝네요. 살이 붙어있는 게. 숟가락으로 긁어내고 싶은 심정이에요. 저는 이제 집에서 부모님에게는 요리를 해드려 본 적이 거의 없고 오늘 하면서 약간 느끼는 게 아, 이렇게 한번 해드려 봤으면 좋았겠다라는 생각이 많이 들어요. 만들어진 음식 플레이팅 해보도록 할게요. 되게 좋은 재료로 좀 되게 넉넉하게 해드리고 싶은데 재료가 되게 부실해가지고 사실 아버지가 보시면 혼내실 것 같아요. 양이 부족하기 때문에 싹싹. 네, 이렇게 세 가지 요리 완성했습니다. 식재료 박스 안에 있던 모든 재료를 이용해서 만들어 봤습니다. 정말 하나도 빠짐없이 다 사용했어요.
셰프님, 오늘 가족을 위한 한 끼 만들어 보셨는데, 만약 이 한 끼를 일주일 동안 다 같이 나눠서 먹으라고 한다면 가능할까요?
네. 네. 아, 일주일 동안 이거 다섯 명이서요?
말이 안 되는 양이라고 생각하는데요?
그쵸. 사실 이 양이면 혼자서 일주일 버티는 것도 힘들 텐데 다섯 명에서 나눠 먹으려면 말이 안 되는 양이죠. 근데 이 정도 양으로 일주일을 버티는 가족들이 있대요.
어디서 이렇게 먹죠?
난민촌에서 일어나는 실제 이야기인데요. 그래서 그곳에 계신 분들은 한 끼만 먹거나 굶는 날이 더 많다고 하네요.
음... 굶기까지 한다고요?
네.
네.
어, 너무, 너무너무 심각한 상황인 것 같아요.
오늘 셰프님이 쓰신 식재료 박스가 난민촌에서 오 인 가족이 일주일을 나기 위해 지원받는 양인데요. 이 식재료 양이 딱 이만 원어치 정도 된대요.
왜냐면 사실 이런 거 레스토랑에서 이렇게 하나를 시켜도 거의 만 팔천 원 이렇게 받는단 말이죠. 근데 이만 원으로, 이만 원으로 이렇게 만들어서 다섯 가족이 일주일을 먹는다는 게, 아, 이게 현실인가 싶어요.
사실 더 많은 지원을 해드리고 싶은데 예산이 한정된 상황이다 보니까 이렇게 좀 최소 단위로 이만 원씩 지원하고 있다고 하네요.
진짜 마음 같아서는 현장에 가서 진짜 맛있는 음식 한 끼라도 진짜 대접해드리고 싶은데, 다시피 이만 원이면 한 가족의 일주일치 식량을 저희가 지원해드릴 수 있는 거잖아요. 뭐 망설일 필요가 없는 것 같아요, 진짜. 어떻게 하면 지원할 수 있는지 좀 배워보고 싶어요. 저와 함께 오늘의 식사를 나눠주세요. 여러분과 함께 나눈 식사가 한 가족의 일주일 생존 식사가 됩니다.